며칠 전에 케이비에스 지로용지가 왔네요. 그런데 어, 내가 기사를 검색하니까 분리됐다는 기사가 꽤 오래전에 났어서 미납요금이 있는 거 아닌가 문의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 고지서 받아보고 느낀 건, 와, 다른 나라랑 비교한 거 봤는데 어, 한국이 진짜 조금 내긴 하는구나. 그래서 여의도 건물은 좀 무너져가는 건물에 있나, 여의도 그 뭐지? 방송 별관 지나가다 본 적 있거든요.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짠한 마음에 아, 두 배는 올라야겠다라는 댓글을 다, 달긴 했네요. 노조 연합은 자기들 시급 올리는 거에 혈안이 돼 있으면서 이런 방송 수, 어, 수신료 오르는 거에는 관심이 없었나 보죠. 제 생각에는 공공요금이 어, 선진국 수준으로 어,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어, 노조들이 주장하는 건 선진국 수준이잖아요. 선진국 수준을 따라하는 걸 좋아하는 어, 데모하는 사람들. 저는 사실 삼 인 이상 근무하는 회사에 근무하고 있지 않아서 그들은 관련이 없어요. 근데 저를 괴롭힌 적이 있었죠. 저는 솔직히 어, 여기 나온 어, 사실 어, 아르바이트로 연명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의 시급은 일본과 거의 맞먹는 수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방송 수신료도 일본과 맞먹는 수준이 되어도 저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네 배니까 우선은 두 배, 그러니까 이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되는 걸로 어, 조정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, 했습니다. 네.